안녕하세요. 저는 책방주인 B급바치, 여기는 B급 책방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지난번 수요일에 업로드했던 영상이죠. 음, 자, 이 책 뉴스 다이어트 영상 일 편에 이어서 올리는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 했던 내용들을 간단하게만 설명드리자면 간단한 후기를 남겼었고요. 책 제목처럼 진짜로 뉴스를 끊어야겠다, 뉴스 다이어트를 시작해야겠다 라고 생각했던 재미있는 테스트 하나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지난번 영상을 시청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해당 영상은 제가 위에 카드로 띄워놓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겠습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내용은 뉴스를 끊고 나서의 대안들입니다. 제가 지난 영상 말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뉴스를 끊으세요. 뉴스는 우리한테 도움되는 게 아닙니다. 뉴스는 유해한 것입니다. 라고 말하면 짜는 사람들이 그럼 뉴스를 끊으면 세상이랑 담을 쌓고 지내라는 말이야? 그럼 뉴스를 안 보면 중요한 정보 같은 건 어디서 얻을 수 있단 말이야? 같은 반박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대안을 준비하고 또 그 대안을 말씀드리는 게 오늘 영상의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책 뉴스 다이어트가 제안하는 대안 세 가지와 또 책방 주인인 제가 추천하는 방법 두 가지를 엮어서 총 다섯 가지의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. 네, 제가 오늘 영상에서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대안은 전문지를 읽으라는 것입니다. 전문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간신문이나 특히 인터넷 신문들은 전문지에 비하면 콘텐츠의 질이 훨씬 더 낮고 주로 피상적인 내용들만을 다루기 때문입니다. 그에 반해 전문지는 콘텐츠의 깊이가 훨씬 더 깊기 때문에 인터넷 신문이나 일간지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전문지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두 번째 이유는 전문지를 구매하고 전문지를 소비함으로써 미래의 콘텐츠 재생산에 기여한다는 점입니다. 소비자가 좋은 콘텐츠를 소비함으로써 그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환경에 기여할 수 있다는 말이었습니다. 세 번째로 제가 전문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음, 각 분야의 입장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네, 제가 예시로 보여드릴 전문지는 씨네 이십일인데요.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일단 화면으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코로나십구로 영화산업 붕괴 위기, 정부의 지원이 절실하다 라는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고요. 이 기사를 봄으로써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고통받고 있는 영화인들의 입장, 영화인들의 상황을 알 수 있게 되는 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세 번째의 이유에 해당합니다. 영상을 준비하면서 그냥 전문지를 읽어라 라고만 말하는 것보다는 음, 제가 평소에 좀 읽었었던 그런 전문지도 같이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네, 그래서 제가 좀 평소에 좀 재미있게 읽고 음, 좀 읽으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다 싶은 전문지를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스캡틱이라는 과학 전문 잡지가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이 전문지는 매거진 B라고 해서 음, 각 호마다 특정 브랜드 하나만을 다루는 전문지 혹은 잡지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취미로 읽는 잡지 중에 하나는 시네 이십일이라고 영화에 관련된 전문지, 영화에 관련된 잡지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뉴스의 대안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것 두 번째는 각 분야의 전공서나 아니면 기초 교과서들입니다. 사용해봤었던 예시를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각 두 권이 있습니다. 하나는 경제학의 이해라는 책이고 이거는 맨큐의 경제학이라는 책입니다. 다른 어떤 이야기를 하든 좀 경제학에 대한 이해, 좀 그것들을 갖추고 그것들을 공부하기 위해서 구매했었고 좀 재밌게 공부했었던 책이기도 합니다. 근데 또 말씀을 들어보면 좀 이렇게 대학교 수준의 책도 좀 부담스럽다, 혹은 책값이 비싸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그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비에스에서 나왔던 책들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경제학뿐만 아니라 생물학에도 조금 관심이 있었습니다. 좀 생물학에 관련돼서는 좀 대학교 교재 그런 것들을 사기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정작 구매한다 하더라도 좀 말을 못 알아들을 것 같다, 그래서 좀 공부가 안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. 수능 특강을 구매해서 좀 가볍게 공부를 했었습니다. 이건 제가 작년에 구매했던 그 수능 특강 생명과학 일과 생명과학 이 책이고요. 이비에스 강의를 보면서 공부했었던 그 자료들도 여기 같이 있고요. 더 정확한 지식을 스스로 공부할 수 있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저한테 더 이득이 됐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특히 인터넷 신문이나 일간 뉴스에서 다룬 건 깊이가 아주 얕은 편이고 기자를 통해 한 달을 거쳐서 전달되기 때문에 좀 내용상에서도 부정확한 내용이 전달되거나 그런 위험들을 좀 피해갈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세 번째 대안은 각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이나 각 분야를 공부한 사람과 만남을 가지는 것입니다. 이 방법이 뉴스나 기사보다 훨씬 더 좋은 이유는 현장의 이야기, 현장의 통찰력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진짜로 돈이 되고 진짜로 가치 있는 정보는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들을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말이 뭐냐면 아무리 에스엔에스가 좋아지고 들을 수 있는 강의가 많아지고 다양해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엔 그 현장에 있는 전문가들의 통찰력은 따라올 수 없다는 말입니다. 분야 정보의 정확성 측면에서도 뉴스나 기사들은 현장을 따라올 수 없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뉴스나 기사를 통해서 좀 각 분야 지식을 얻는 것보다 주변에 있는 현직자들한테 여러 정보들을 직접 얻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다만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좀 자기한테도 확실한 자기만의 콘텐츠가 있어야 좀 이게 좀 주고받는 그런 거래관계가 성립할 수 있다라는 점들만 좀 덧붙이고 싶습니다. 뉴스 소비의 대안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네 번째 방법은 직접 콘텐츠를 생산해보는 것입니다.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어떤 도구를 사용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처럼 이렇게 영상을 만드셔도 괜찮고요. 영상에 노출되는 게 부담스럽다, 좀 영상을 찍는 게 부끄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음, 제 유튜브 채널 초기 영상들을 보면 제가 얼굴을 노출하지 않고 일부러 책만 띄워놓고 제 목소리만 줄줄 나오게 했던 그런 영상들이 몇 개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만들어봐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마저도 힘들다면 블로그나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을 이용해서 자기만의 관점이 담긴 글을 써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앞선 세 방법보다 훨씬 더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인데요. 어떤 방법을 이용하든 간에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 보면 생산자적 관점을 배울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장점이 있습니다. 콘텐츠가 본인만의 생각, 본인만의 관점을 넣어서 만들게 된다면 자신만의 신념, 자신만의 논리를 받쳐줄 수 있는 일종의 단단한 토대도 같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문지를 소비하고 교과서를 이용해서 공부를 하고 심지어 각 분야의 전문가를 만난다 하더라도 종착지가 자기만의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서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것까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자기만의 생각, 자기만의 논리를 다른 사람과 나누는 것 자체를 좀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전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다섯 번째 대안으로 메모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메모하는 건 진짜로 어떤 방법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본인만의 수첩, 본인만의 노트에 아날로그 방식으로 기록을 남기셔도 괜찮고요. 아니면 각 휴대폰마다 있는 좀 메모 앱 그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괜찮고, 아니면 뭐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는 본인 게시물은 본인만 볼 수 있게 설정을 변경하는 식으로 해서 자기만의 관점, 그 자기만의 생각, 자기만의 논리를 키우는 건 꾸준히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신 이 방법을 쓰는 경우에는 한 번 메모하는 걸로 끝나는 것들이 아니라 본인이 메모했던 내용들을 꾸준히 리마인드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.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메모했던 내용들은 토요일에 한 번 더 살펴보는 식으로 해서 본인이 어떤 논리를 쌓아왔는지, 본인이 어떤 생각들을 했었는지 습관을 만들어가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대안으로 제시해드렸던 다섯 가지 방법을 한 번만 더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첫 번째 대안은 전문지 혹은 잡지였고요. 두 번째 대안은 교과서 아니면 전공서적, 세 번째는 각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가나 아니면 전공자들, 그리고 네 번째는 콘텐츠를 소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콘텐츠를 생산하는 연습도 해보기, 그리고 다섯 번째는 메모였습니다. 여력에 맞춰서 좀 자기한테 잘 맞는 방법들을 잘 선택하셔서 본인 삶에서 직접 실천해보는 것들을 권하고 싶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책방주인 B급바치, 여기는 B급 책방이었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